이 번 풀어볼게요. 지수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에 대해서 다음 보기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여기 좌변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f에다가 마이너스 x를 넣어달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넣어주면 a의 마이너스 x가 되고, 자, 우변을 정리해주면 에프엑스분의 일, 에프엑스분의 일이라는 건, 자, 에프엑스가 에이엑스이기 때문에 에이엑스분의 일이죠. 이걸 정리해주면 a의 마이너스 x고 좌변과 우변이 동치이기 때문에 기역은 맞습니다. 자, 니은번 해볼게요. 자, 에프엑스는 저 좌변에서 에프엑스를 물어봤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그대로 에이엑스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우변에서 루트 에프이엑스는, 자, 루트에다가 f 대신에 x 자리에 이엑스 넣어주면 a의 이엑스가 되고 a의 이엑스가 되겠죠. 자, 루트는 a의 이엑스의 이분의 일승이 되고 지수가 정리되면서 에이엑스이 되니까 좌변과 우변이 동일해서 니은도 맞습니다. 자, 디귿 확인해 볼까요? 디귿 보시면 좌변에 f의 x 세제곱, 자, x에다가 x 세제곱, 여기도 세제곱을 넣어주면 fx 세제곱은 a의 x의 세제곱이 되고요. Fx 전체의 세제곱은 에이엑스의 세제곱이 돼서 a의 삼 엑스. 좌변과 우변이 다르기 때문에 디귿은 틀렸겠죠? 정답은 기역하고 니은이 포함된 삼 번이 되겠습니다.